가장 기본적인 우리 부처님은 과연 이제 여기서 진설을 하다가 이제 그 새로 오신 분이 저기 계신 부처님이 어떤 부처님 모셔놓은 거예요? 이렇게 물었는데 대답을 못했어. 아마 중간에 계신 분은 석가모니 부처님 같습니다. 근데 양쪽의 부처님이 누구냐 물었는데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 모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지금 양쪽, 예.
솔직히 들으세요.
솔직히 들으세요. <laughs> 자, 우리가 요 앞에 현판에 이제 이거는 큰 이제 대사찰에 가면 모든 이제 큰 사찰에 가면 현판을 보면은 아, 이 절은 어떤 부처님을 주불로 모셨는가 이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바깥에 현판에 보면은 대웅전이라고 이렇게 써 있죠, 그죠? 대웅전, 대웅보전이라고 써 있는 그런 사찰은 주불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셔놓은 곳이 바로 대웅보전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보처가 되시는 이제 오른쪽과 왼쪽에 계시는 분이 보처로 협시불이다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대웅보전에는 주불로 계시는데 협시를 하고 계시는 보살님이 자, 왼쪽에 계시는 분은 문수보살이에요. 근데 우리가 문수보살은 어떤 분인가? 그냥 문수보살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앞에 대지 문수보살 이렇게 말해요. 그것은 뭐냐면 그 수많은 보살들 중에서도 지혜가 가장 뛰어나다 해서 대지 문수보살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 이제 그 문수보살은 거의 보면은 또 큰 사찰에 가다 보면은 사자를 타고 계시고 계세요. 사자를 타고 계신 분이 있으면 아, 이분은 문수보살이다. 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 이 문수보살님의 이 화관에는 여기 중간에 책이 하나 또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이분은 이제 문수보살이라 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 계신 분은 어떤 보살님이냐, 보처불이냐, 이거는 보현보살입니다.
스님, 확실하게 오른쪽 왼쪽을 부처님 계신데 이쪽에서 보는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 왼쪽 오른쪽인데,
네. 네. 부처님이 이렇게 자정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똑같은 이제 왼쪽 편에 계신 분이 이제 부처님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왼쪽 편에 계신 분이 문수보살.
기준.
또 지금 오른쪽 편에 계신 분이 보현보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보현보살도 그냥 보현보살이라고 안 해요.
대행 보현보살 이렇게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많은 보살님 중에서도 행의 으뜸이다. 이래서 대행 보현보살, 또 보현보살은 보현연명보살이라고도 합니다. 연명은 이제 사람의 목숨을 또 연장시켜주는 그 역할을 또 관장하고 계시는 분이 보현보살님이세요. 그리고 또 다른 사찰에 갔을 때 아까 문수보살은 사자를 타고 있었다 그랬죠. 보현보살님은 코끼리를 타고 있는 그 형상으로 또 모셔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의 보통의 이제 작은 암자나 사찰 같은 경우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모셔놓고 이렇게 보초, 원래는 정석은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보초로 돼 있는 것인데 관세음보살이나 지장보살을 또 이렇게 모셔놓기도 합니다. 그것은 보통의 이제 개인 사찰이나 이랬을 경우에 전각이 없을 경우에, 전각이 없는 가람일 경우에는 그렇게 모셔놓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의 규모가 돼 있는 사찰은 지장전이 따로 있고 또 관음전이 따로 있기 때문에 보초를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을 정석으로 모셔놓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이 협시하는 분, 우리가 관세음보살, 원통교주 관세음보살, 이제 이 우리가 원통암이나 원통의 이치가 들어가는 거는 관음도량이다 이렇게 보면은 돼요. 이분은 그런 사찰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모신 게 아니라 관세음보살님을 주불로 모셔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남순동자 관세음보살님이 주불로 모셔져 있을 때는 양 옆에 좌우 보초, 우리가 축원할 때도 아까 그 예불 드릴 때도 그렇죠. 남순동자와 해상용왕이 보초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장보살, 우리 관세음보살님은 그냥 관세음보살님이라고 안 하죠. 대비 관세음보살 이렇게 말해요. 그것은 뭐냐면 수많은 보살님 중에서도 이 자비심이 최고로 뛰어나신 분이 관세음보살이라서 대비 관세음보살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지장전은 이제 지장보살님이 주불로 모셔져 있는데 양쪽의 보초는 누구냐면 무독기왕하고 도명존자, 이쪽에 왼쪽에 도명존자가 있고 오른쪽에 무독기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이제 보초로 해요. 또 우리가 이 지장보살님은 그냥 또 지장보살님이라고 안 하죠. 대원 본존 지장보살 이렇게 말해요. 그것은 수많은 보살님 중에서 원이 일체 육도에 윤회하는 모든 중생들을 다 성불시키고 나서야 나는 성불하겠노라. 이 한량없는 원력을 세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 따라갈 수 없다. 그 원을 아무도 따라갈 수 없다 해서 대원 본존 지장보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적어도 누가 우리 사찰에 미륵사에 왔을 때 질문을 했을 때 막힘이 없이 기본적인 설명을 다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쪽 이제 우리가 중단이라고 말을 하죠. 그죠? 상단에는 부처님과 보살님들 그리고 10대의 제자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뒤에 이제 탱화가 있죠. 뒤에 탱화에는 6분의 그 보살님과 육보살님과 그 다음에 사천왕, 동서남북 사천왕과 그 다음에 10대의 제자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상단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 다음에 중단은 뭐냐? 신중, 신들이 모셔져 있는 방을 중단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중단에는 각 사찰마다 탱화에 108의 신장들을 모셔져 있는 분들도 있고, 그거는 각 사찰마다 다 틀립니다. 그래서 가장 중간에 지금 모셔져 있는 이 금강저를 꽂고 계시는 중간에 계신 분이 누구냐? 위태천신 동진보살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동진보살을 가장 중간에, 위태천신을 가장 중간에 모시고 거기 옹호하는 호법의 신장들을 다 모셔놓은 것을 중단이다. 그거를 신중단이다. 화엄성중이다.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하단은 우리가 영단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찰마다 우리가 저 하단에 또 모셔져 있는 이 분 중에서는 이제 그 보살님들하고 또 이 육도 윤회고를 한 것을 우리가 감로탱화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모셔져 있는 사찰도 있고 모셔져 있지 않은 사찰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각에서는 이제 삼성각이다. 맨 마지막에 예불을 드린 곳이 삼성각이에요.
산신 한 분을 모신 곳은 산신각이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삼성각이라고 적혀 있는 곳은 세 분의 성인을 모셔놨기 때문에 삼성각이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가장 중간에 대부분의 사찰은 이제 이거는 우리나라의 전통입니다. 이제 삼성각은 각 나라마다 다 틀려요. 이거는 우리나라만 있습니다. 삼성각. 그리고 이 삼성각에 모셔놓은 이 세 분 중에서는 중간에 분이 칠성열애, 치성열애라, 우리가 치성광열애다 그러는데 보통의 그냥 우리가 뭐 이 자손들의 무병장수하고 자손들이 번창하기 위해서 우리는 칠성님한테 빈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죠? 근데 원래는 불교에서 치성광열애라는 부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주불로 모셔져 있는 곳이고 또 들어가자마자 우리 맨 들어가자마자 치성광열애 부처님의 왼편에 계신 분 있죠. 왼편에 계신 분을 나반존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반존자. 이것은 아라한 중에 한 명의 부처님 제자 중에서 그 나반존자를 누구로 모시냐면은 빈드로존자, 부처님의 제자 중에서 신통이 아주 또 이 그 목련존자 다음으로 이 신통이 뛰어난데 이 빈드로존자는 신통을 아주 많이 남용을 했습니다. 부처님 시절에. 그래서 부처님께서 빈드로존자한테 니는 신통을 너무 남용을 한다. 그리고 니는 네 숙제를 내주겠다. 니는 열반에 들지 말아라. 이제 아라한의 과에만 올라도 생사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 빈드로존자한테 뭐라 그랬냐면 너는 열반에 들지 말고 미래세 중생이 다 하기까지 이 중생들의 그 원하는 바를 니는 가서 좀 틀어줘라 그랬어요. 그래서 빈드로존자를 나반존자상으로 해가지고 모십니다. 삼성각 안에. 그 다음에 맨 저쪽 이제 오른쪽에 치성광열애의 오른쪽 편에 이 호랑이하고 함께 수염이 나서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계신 분이 산신이에요. 그 사찰에 산을 관장하고 있는 호선신 중에 하나가 산신입니다. 그래서 그 한 분을 산신 또한 오신통을 구족한 아주 뛰어난 그런 이제 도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쪽에 이제 그 관세음보살님 화관에는 부처님이 여기 항상 모셔져 있습니다.
부처님 이 화관 중간에 부처님이 모셔져 있는 분은 관세음보살님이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사찰에 와서 누가 질문을 해도 이것은 기본적으로 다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기본적으로 모르면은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죠? 이제 그 다음에 스님이 이제 기초교리 공부를 좀 시켜야 되겠어요. 그래서 다른 절에 갔을 경우에도 극락전이다 이렇게 돼 있는 또 사찰 있죠. 이제 뭐 부석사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그런 경우는 아미타 부처님이 주불로 모셔져 있는 분이에요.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하나서부터 다 공부를 시켜야 됩니다. 이 아까 현판을 보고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여러분의 이런 부처님을 많이 모셔놓지는 않아요. 거의 대웅보전, 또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한다던가 아미타 부처님을 주불로 한다던가, 아미타 부처님을 할 때는 이제 관세음보살님하고 대세지보살님을 보처로 또 모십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대적광전이다 해서 수인을 아주 특이한 수인을 하고 계신 부처님이 계십니다. 이렇게 수인을 하고 계시는 부처님인데 비로자나 부처님이에요. 비로자나 부처님이 주불로 계신 곳에는 이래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 이렇게 해서 모셔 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건 불자로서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확실하게 누가 우리 사찰에 와서 질문을 하면은 이제 설명 다 할 수 있겠죠?